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선우입니다. 요 며칠 테슬라 차트 보시면서 이거 다시 무너지는 거 아닌가 같은 생각 한 번쯤은 드셨죠? 엔비디아발 기술주 매도세가 나오자 테슬라가 이 퍼센트가 넘게 빠지며 사백 달러가 깨졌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테슬라 자체 악재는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 하락을 어떻게 봐야 할지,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 전망에 영향을 끼칠 만한 삼성과의 새로운 동맹이 테슬라 주가에 어떻게 작용하는지까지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가부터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테슬라는 이 퍼센트가량 하락한 삼백구십오 달러에 종가 마감을 했고 구월 십이일 이후 처음으로 사백 달러 아래 마감이 나와주었습니다. 어, 연초 대비 수익률도 다시 이 점 일삼 퍼센트대로 하락 전환이 나와주었죠. 이날 테슬라 관련 악재는 없었고 엔비디아가 또 에이아이 버블 논란에 휘말린 게 테슬라에게 불똥이 튀었습니다. 에이아이 거품에 대한 공포가 다시 올라오니까 월가에서 이 기술주 전반을 그냥 한꺼번에 다 매도해버린 거죠. 엔비디아, 엠에스, 아마존 같은 종목들이 하락하며 테슬라도 에이아이 테마에 묶여 같이 하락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은 테슬라가 뭔가 잘못해서 떨어졌다라기보다 에이아이 전체에 대한 의심이 커지면서 테슬라도 같이 하락하였다라고 보는 게 정확하죠. 테슬라의 단기 주가는 이렇게 흔들리고 있지만 앞으로 호재로 작용할 만한 소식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텍사스 테일러 캠퍼스가 테슬라와 함께 내년부터 가동을 시작합니다. 여의도 일 점 칠 배 규모의 거대한 공장이며 에이아이용 첨단 반도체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죠. 이 공장의 핵심 고객 중 하나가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와 삼성은 팔 년간 약 백육십오억 달러 규모의 공급 계약을 이미 맺었고, 삼성의 최신 공정을 활용해 테슬라에 필요한 에이아이 반도체를 생산하겠다라는 내용이 이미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되었죠. 즉 이 텍사스 테일러급은 단순히 삼성의 미국 공장이 아니라 테슬라 에이아이 칩의 미국 생산 기지라고 보셔도 되는 수준입니다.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뿐만 아니라 반도체까지 직접 설계를 하는 회사입니다. 에프에스디용 칩, 옵티머스 구동 칩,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칩 등등 이런 것들을 직접 설계하는 거의 fabless 수준의 기업이 되어가고 있죠. 완성차 업계의 애플이라고 불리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테슬라는 일부는 엔비디아 칩을 쓰고 일부는 자체 설계 칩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 성격상 비즈니스 구조상 엔비디아에게 종속되는 건 원하지 않죠. 그래서 머스크가 선택한 전략이 설계는 테슬라가, 생산은 삼성, 티에스엠씨와 같은 파운드리에 맡기고 자신들만의 칩 생태계를 만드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즉 엔비디아도 사용은 하지만 자신만의 두뇌를 삼성과 티에스엠씨와 함께 키우겠다라는 테슬라의 큰 그림인 거죠. 다시 주가 이야기로 돌아가 본다면 지금 시장이 테슬라를 보는 눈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단기 시각과 중장기 시각이죠. 삼성과 테슬라의 협력을 좀 더 냉정하게 바라보면 테슬라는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에만 의존하는 구조에서 벗어나 삼성이라는 두 번째 축을 키우고 있고, 삼성은 파운드리 가치를 테슬라를 통해 세상에 증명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이 에이아이 투자가 전방위로 폭발하고 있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공급망 다변화, 리스크 분산이 하나의 트렌드가 됐죠. 그 흐름 안에서 테슬라와 삼성은 서로의 이해관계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는 단기 실적 한두 분기보다 기업 가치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만 보면 불안정한 조정 구간처럼 보이지만 안을 뜯어보면 오히려 다음 단계 성장을 위한 핵심 인프라를 더 단단하게 깔아놓고 있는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변동성은 당연히 존재하겠지만 이 판이 뒤집히는 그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을 것이라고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같은 장에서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요즘 시장 정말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금리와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리스크 등등 주식은 계속 오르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투자를 하고는 싶은데 도대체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지 막막하신 분들이 대다수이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장일수록 돈이 도는 방향을 우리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면 이런 불안정한 장에서도 누군가는 조용히 큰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이죠. 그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은 뭘까요? 자금의 흐름을 읽는 눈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코로나가 유행하는 시기엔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는 회사의 주식이 폭발적으로 올라갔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공언하였을 땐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였습니다. 이렇게 자본은 항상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변화하고 짧은 시간 내에 우리에게 큰 수익을 안겨주었죠. 그렇다면 지금 시장의 트렌드는 어떤 것이고 자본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지금 세상은 단순한 기술 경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데이터 전쟁을 하고 있죠. 에이아이가 발전하려면 결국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고 학습시키는 공간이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에이아이의 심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데이터 센터 확보 전장에 뛰어들었어요. 테슬라와 엔비디아, 구글과 삼성 등등 전 세계적인 회사들이 데이터 센터에 목을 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에이아이의 경쟁력은 모델이 아니라 인프라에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좋은 인공지능을 만들어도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없으면 그건 이론일 뿐 시장에서 돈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챗지피티가 전 세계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그 뒤에 수천 대의 지피유가 돌아가는 데이터 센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라면 엄청난 전력과 냉각 기술 그리고 초고속 네트워크 반도체가 필요하죠. 단순 소프트웨어 사업이 아니라 반도체와 전력, 인프라와 냉각 장비 등 모두 얽혀있는 복합산업이에요. 이걸 잘 이해해야 우리가 앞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가 보이게 됩니다. 딱 그럼 최근 시장에서 데이터 센터 관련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장비 기업인 버티브를 확인해 볼까요? 삼 년 동안 천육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년 만에 이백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린 에이아이 반도체 테스트 기업도 있습니다. 어드반테스트죠. 이 외에도 굉장한 수익률을 올린 기업들이 많은데 이 기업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와 테슬라와 같은 대형주들이 성장할 때 함께 커지는 기업들이라는 점인데요. 대형주들은 이미 충분히 오른 상태에서 수익률이 제한적이지만 수혜를 받는 이런 서포트 기업들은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를 확인해 볼까요? 테슬라는 지금 에이아이와 로봇 사업을 위한 자체 데이터 센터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와 에프에스디, 옵티머스와 에이아이 기술, 이 모든 기술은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센터 없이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즉 테슬라가 에이아이 사업을 확장할수록 데이터 센터 인프라 기업들의 매출은 같이 폭등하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여러분들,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일 년에 각각 오십 퍼센트씩 상승했을 때 그 부품을 납품하는 기업들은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테슬라가 에이아이 칩과 슈퍼컴퓨터, 로봇 사업을 넓힐수록 그걸 돕는 반도체와 냉각, 전력 인프라 기업들은 테슬라의 상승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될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시장 자금이 실제로 움직인 방향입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이 데이터 센터 인프라 이티에프를 사들이는 이유도 테슬라, 엔비디아 중심의 에이아이 시장이 결국 인프라 전쟁으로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흐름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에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되 그들이 성장할 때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을 우리 포트폴리오에 추가해야 합니다. 이건 리스크를 줄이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제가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실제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수혜 종목을 오픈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신 후 파란색 링크를 눌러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해주시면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에 무료로 수혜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선우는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고 받아보셔도 되고요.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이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드린 종목이 정말 오르는지 확인만 해보신 후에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두셔도 좋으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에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단순한 기술 싸움이 아닙니다. 전력 싸움, 데이터 싸움, 그리고 속도 싸움이에요. 에이아이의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 그 속도를 감당할 수 있는 인프라 기업이 다음 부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